아, 나 이거 중간에 타게 해줘. 아, 나 중간에 탈래 이거. 아, 나 진짜 청룡열차고 다 뭐고 다 괜찮은데 이제 높이 올라가는 거 진짜.
아니, 이거는 그렇게까지 높진 않아.
아, 그래?
근데 높은 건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높은 곳에 제 몸만 떠 있는 것이 아니면 다 탑니다.
여러분 무서우세요?
무서워요.
무서워요. 이건 좀 무섭다.
안전바 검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번지로 상공 30m 아파트 15층 높이에서 떨어지는 거와 동일합니다.
아, 아파트 15층에서 왜 떨어져?
아파트 15층? 아파트 15층?
어.
안 높다며.
15층. 아, 얼마 안 높잖아요. 15층이면 뭐.
장난치나. 10층만 가도 베란다 가면 높은데.
엘리베이터 탄다 생각, 엘리베이터 탄다 생각하세요. 엘리베이터 타고 왔다 갔다 한다고.
엘리베이터를 발 뛰고 타나.
빠르게, 빠르게. 조금 빠르게.
바짝 붙여주세요. 잠시 후에는 안전 센서가 있습니다. 출발합니다. 3.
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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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! 야이! 임영민! 으아! 임영민! 으아! 우와!
우와, 잠깐만. 우와! 나, 나, 나. 우와, 잠깐만. 우와! 나, 나, 나.
우와! 내가 아니네. 우리 저거 탈 것 같은데? 우리 저거 탈 것 같은데?
나는 저거 하면 오줌 싸.
여러분 안전바 내립시다.
살아서 만납시다.
여러분 살아서 만나요. 잘 가. 살아 돌아올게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살아서 만나요.
우리 신발 날아갈 수 있으니까 신발 잘 챙기세요, 여러분.
놀이터에 흔히는 뭐 그네 정도라고 할 수 있죠. 뭐.
그네 정도래요, 우진이가.
그냥 뭐랄까. 그냥 속도가 좀 다르긴 하네요.
안녕! 안녕! 오. 예! 예!
오, 그네가 좀 높네요, 이 놀이터의 그네는. 네, 그리고, 왜 이렇게 빠르죠, 이 그네는? 잠깐만요. 이 그네는 왜 이렇게 빠르죠? 와! 그리고 왜 높죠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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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그리고 왜 높죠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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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와! 엉덩이가 떠요. 엉덩이가 뜨는데. 엉덩이가 뜨는데. 엉덩이가 뜨는데. 엉덩이가 뜨는데. 엉덩이가 뜨는데. 와! 아! 와, 뭐야? 아! 재밌다. 이거 살짝 중력을 너무 재밌다 이거.
아, 잠깐만, 이거는요, 뭐냐? 아, 좀 아우침.
We are K-pop Mnet.